앞으로 조개 먹을 때 이 소라똥 있지? 이거 먹으면 설사한다.
그럼 변비 있는 사람 먹으면 되네.
이거 찍어서 먹어봐. 또 일미야.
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몰카를 하는 날이에요. 맨날 아빠가 나 무식하다고 사실과 다른 얘기를 기다려! 자꾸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니까 퀴즈를 내고 엄마랑 아빠랑 퀴즈를 서로 맞춰서 누가 더 많이 맞히냐 그거를 확인을 할 건데 일단 엄마한테는 이미 답을 다 알려준 상태예요. 그리고 진짜 이걸 누가 알아 싶을 만한 문제들만 모아왔어요. 예를 들면 1948년 미국 대선 때 여론조사에서 뒤지던 해리 트루먼이 4.4% 차이로 토머스 듀이 후보를 물리치고 대통령으로 당선되자 언론들이 처음 쓰게 된 말로 경쟁에서 사람에게 동정표가 몰리는 효과를 말할 때 쓰는 용어는? 모르겠죠. 여러분들 모르겠죠? 나도 몰라요. <laughs> 제가 사전에 오빠한테 물어봤어요. 오빠가 알 법한 거는 아빠도 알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단은 밥을 먹고 해볼게요. 여러분들 제가 그리고 회사 왔어요. 아빠 스마일.
방언 아니야?
<laughs> 행복해 보인다. 와, 우와, 여러분들 짠! 이거 조개도 제가 사왔어요. 문어는 원래 있던 거고 오늘 메뉴는 조개찜입니다. 나 내장 안 먹어. 아니, 난 내장 안 먹어.
내장을 네가 안 먹으면 내장을 누굴 줄래?
내장이 원래 맛있는 건데?
그럼 너는 기집애 이 살 먹고 우리는 내장 먹고 그러란 얘기야 지금?
이거 내장이 맛있대 아빠. 키조개는 내장이 진짜 맛.
너 먹어라. 이거 다 네 먹고. 자, 그거 먹어.
이거 먹방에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한 입, 아, 저 한 입.
너 한계 효용의 법칙이라는 거 알아 몰라?
어?
한계 효용의 법칙이라는 거 알아 몰라?
알아.
설명해봐.
아 진짜 최악이야 정말. 밥도 안 먹었는데 다 먹고 얘기할게. 다 먹고.
아, 얘기해봐. 고등학교 때 배웠을 거 아니야. 한계 효용의 법칙. 거기 쳐다보고 컨닝하려고 그러지 말고 기집애야.
아, 여러분들 좀 빨리빨리 올려요. <laughs> 나 채팅 보는데 버퍼링 있는데 그렇게 천천히 올리면 아 몰라.
아니 그냥 몰라?
어.
배가 고플 때 조개를 하나 먹으면은 엄청나게 맛있겠지.
그지?
그 어느 정도 배가 부를 때까지는 계속 맛있겠지.
그지?
근데 그 시점이 지나다 좀 배가 아주 부를 때는 조개고 나발이고 하나도 맛이 없겠지.
그지?
그게 한계 효용의 법칙이야.
어, 알았어.
효용은 한계가 있다는 얘기야.
음.
알았어?
음.
설명해봐. 설명해봐. 그대로 설명해봐. 기집애야. 에휴. 뭘 기집애야. 뭘 하나 하더라도 가능하면은 배우고 익힐 생각을 해.
난 아빠보다 엄마가 훨씬 더 똑똑하다고 보는데.
왜?
뭘 왜야? 엄마 뭐 역사 얘기하는 거 보면 엄마가 훨씬 더 많이 알더만. 아빠 역사 모르잖아. 그리고 아빠 맨날 아는 척 아는 척 하는데 아빠도 가끔 네이버 검색하더만. 아빠 내가 뭐 물어보면 다 대답할 수 있어? 내 선에서.
너 손에서?
내 선에서 나는 좀 어렵다. 아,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하는 질문들 질문했을 때 아빠가 다 대답할 수 있냐고.
시도조차 하지 마. 링컨을 보고 미국 부자라 그러는 애하고 무슨 얘기를 해?
아, 그런 애가 있었어요.
응?
<laughs> 링컨이 미국 부자라고 하는 <laughs> 바보가 한 명 있었어요.
누구라고 말은 못해.
아니, 그런 애가 있었는데. 대통령 부자 아니에요? 사는 것도 되게 으리으리하던데. 청와대에 살잖아.
우리나라 대통령은 기본적인 월급이 좀 있고 뭐 경원도 있고 그러니까
미국도 막 어마어마하던데 펜타곤 보면.
그 사람들은 원래 부자죠.
어디 보면?
펜타곤?
백악관.
그냥
백악관. <laughs>
펜타곤이 어디야?
아니 그나마 펜타곤이면은 착각했구나 그랬는데
백악관이요. 백악관.
펜타곤?
무슨 허경영이냐. 펜타군 뭐야. 펜타군이 기집애야.
영어에다가 저기 군자를 펜타궁?
백악관. 백악관이요. 아, 여러분들 잘못 들으셨구나. 내 발음이 가끔 조금 틀려서 백악관이요.
내가 얘기했지?
왜
얘는 가만히 있을 때가 제일 지적이야.
백악관. 내가 준비해온 게 있거든. 내 상식 문제들을 조금 준비해가지고. 사전에 오빠한테도 물어봤어. 이 질문들의 난이도가 어떤지 확인도 다 했고. 적절하대.
적절하다고?
응. 아빠 나이대 사람들이면은 다 알만한 것들이래.
아빠는 알때 사람들이 다 아는 거면 아빠도 알겠지.
엄마가 알면 아빠도 알겠지.
엄마보다는 엄마가 아는 건 아빠가 다 안다고 보면 되고. 아니
그건 모르는 거 아니야? 자기랑 나랑 배틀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랑 나랑 무슨 뭐 아, 야 이거 문제 내기 한 것도 아니고.
그러면은 해볼래?
뭘 해봐 기집애야.
내가 준비한 거 한번 해볼래?
뭘 아까부터 준비했다 그러는 거야?
퀴즈를 조금 간단하게 가져왔어.
네 대가리로?
응.
아니 네
오빠 대가리도 같이 합세해서.
해봐.
뭘 해봐. 당신 창피하지 않겠어?
나?
어. 아니 난 솔직히 당신이 걱정돼.
왜?
내가 뭐 자꾸 이러면 나 잘난 척하는 꼴밖에 안 되지만.
아니야, 아니야, 많이 해, 많이 해.
잘난 척 많이 하라고?
아, 많이 해, 많이 해.
야, 이 기집애 뭘 잘난 척이야. 그게 사실인걸.
그래, 많이 해.
한번 해보지 뭐.
문제를 봐 그럼.
안 되지.
문제.
무슨 문제를 왜 봐.
문제를 보면 어떡해.
그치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아, 이 기집애 대가리에서 나온 거면 뻔하잖아.
아, 확인한 거라고, 오빠랑.
오빠가 적절하대? 문제가?
응, 괜찮대. 이 정도는 뭐 아빠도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하대.
아니 얘가 낸 문제면 뻔한 거고 그럼 풀어볼 필요도 없는 거고. 민우가 뭐 인정한다면은. 근데 당신 모를 텐데 당신 안 될 텐데.
근데 자기가 진짜 다 알 수 있을까?
아, 잘라주려고.
나도.
아니, 잘라주려고. 아, 내가 열심히 잘라놨잖아, 그래서.
나도. 그럼 나도.
다쳐. 왜?
아니 이 집애가 또 이거 다 썰어내고 관자를 먹으려고 그러잖아.
아, 너 지금
이거 먹어. 이게 몸에 진짜 좋은 거야. 맛도 있고.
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참 좋아하더라.
아빠, 장유유서.
장유유서?
그래.
알았어, 나 이거 장유유서.
저걸로 <laughs> 자기연수하래.
이게 맛있는 거야 정말. 아빠가 이거 먹기 싫어서 너를 주는 게 아니고 이게 맛있기 때문에 너를 주는 거야.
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있어. 생각지 못하는 것을 먹더라고.
맛있다. 아이.
그럼 먹어. 여기 또 있어.
맞네.
팩하면 안 된다. 확실히 관자가 맛있네.
이거 소래포구에서, 아, 소래포구가 아니라 연안부두에서 샀어요.
이거 먹어. 아, 그거 먹지 마. 이거는 똥이야. 앞으로 조개 먹을 때 이 소라똥 있지? 이거 먹으면 설사한다.
그럼 변비 있는 사람 먹으면 되네.
이거 찍어서 먹어봐. 또 이름이야. 먹어. 맛있어, 괜찮아. 그게 원래 소라는 똥이 이름이라 그랬어.
똥이야? 내가 어디면 들어봤는데.
이거 알아, 이거?
뭐? 이게 뭐야?
우리 그러면 내기도 할까? 아빠 그렇게 좋아하는 내기도?
네 엄마 괜찮으면 나는 아빠는 뭐 콜이지.
그래?
괜찮겠어?
그러면 주식 돈 걸까? 아빠가 만약에 이기면은 주식 돈을 엄마가 아빠한테 완전히 주는 거고.
내가 이기면?
응.
내가 진다고?
만약에 아 싫어? 그건 좀 그래?
반절만.
반절?
응.
어, 그래, 그럼 반절.
반절 정도만. 또
진짜 딱 얘기한 거다.
딱 반절이야.
당신.
자기도 그래? 딱 반절 그러면 정리하는 거야?
그럴 일은 없겠지만 내가 당신한테 지면은 100% 다 줄게.
어.
아, 나 아니, 운영 안 할게.
아니, 그렇게 자신만만해?
그래도 이 사람은 내가 명색이 30년을 직장 생활을 치열하게 해온 사람인데 그것도 전부 그 새로운 사건 사고를 통해 가지고.
나는 그냥 허투루 살았나?
그러면은 민호 엄마, 내가 한 달에 50만 원씩 줄게 당신.
다 준다고?
나한테 50만 원 준다고?
싫어.
50만 원씩 용돈 줄게. 당신이 날 이기면. 아니 당신이 그게 감당이 되겠어? 응.
근데 내기고 뭐고 아빠 지면 진짜 볼만하겠다.
질 일이 있냐 기집애야. 그랬는데 아빠가 아이고 씨. 왜?
아빠 기내 승무원들이 일하는 그 부엌 같은 곳 이름 뭔 줄 알아?
그런 문제야?
<laughs> 아니, 아니 나도 아는 게 있다고 내 분야에서.
아, 그럼 뭐니?
갤리 갤리. 그리고 승무원들이 잠자는 곳이 어딘 줄 알아?
갤리.
벙커. 아빠 그런 거 모르지? 자, 한다. 첫 번째 문제. 제가 기내 음성으로 <laughs> 해드릴게요.